성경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오늘 십사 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가운데 시작되어졌지요. 예전 개역 한글 성경에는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이 유대교의 이 핍박 속에서 초대교회는 기도로 집중한 것입니다. 기도로 집중하여서 성령 충만 받아서 이제는 저 현장을 완전히 정복하고 살린 것이지요. 우리도 기도로 먼저 집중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은 기도로 집중하는 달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요즘 계속 집중에 대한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기도로 집중해야 됩니까? 기도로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메시지 가운데 계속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망대를 우리가 세우기 위해서 먼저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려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도 이 사탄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탄은 어떤 존재냐? 창세기 삼 장에 이 첫사람, 하나님께서 지으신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렸던 존재예요. 어떻게 무너뜨렸느냐? 너가 이것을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이렇게 속여서 무너뜨린 겁니다.
야, 무슨 하나님이 필요 있냐? 너가, 너가 신이 되는 것이다. 너가 중요한 것이다. 창세기 육 장이지요. 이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라고 했어요. 네피림으로 이 세상 사람들을 사로잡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네피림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라고 했어요. 육신적인 것이 전부인 것처럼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것을 위하여서 애쓰는, 힘쓰는 이런 사람들 나오니까 용사고 당대에 명성 있는 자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전부 다 육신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나의 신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사탄은 이렇게 속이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을 장악하는 것입니다. 물질로, 육신적인 것으로 사람들을 다 사로잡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인데 영적인 것은 싹 놓치도록. 그러니까 오늘날도 많은 이 교회 다니는 성도들조차도 영적인 게 무엇인지를 몰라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 쌓던 사람들이죠. 자, 우리가 하늘 꼭대기까지 닿는 탑을 쌓아서 이제는 이 저 노아 홍수 때와 같은 심판이 있어도 우리가 거기서도 살아남자. 우리의 이름을 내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탄의 전략이지요. 이제는 성공 중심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전부 하나님을 모르도록, 영적인 것을 모르도록, 이 땅에서의 성공이 전부인 것처럼 착각하도록 하는 것이 사탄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을 속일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이지요. 이렇게 육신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한계에 부딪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 우상, 점술, 이 흑암 문화 여기에 빠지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의 정치인이 무당의 말을 들어야 돼요. 결국은 저 점술하면서 얻는 이득에서 결국은 벗어날 수가 없어요. 저 우상 문화 가운데 사로잡혀서 온 삶이 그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저 불신자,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상태예요. 이 여섯 가지 상태인 것입니다. 신분 자체가 이미 마귀 자녀고요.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 이 영적 문제 속에 있고요. 정신적인 문제이고요. 육신적인 문제이고요. 결국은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이 지옥 배경에서 살다가 지옥으로 가게 되어지고요. 후대들까지도 망하게 되어지는 이 삶. 여기서 빠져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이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탄은 지금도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이지요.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어떻게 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 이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이에요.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하여서 미혹하고 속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넘어가는 겁니다. 사탄이 사탄같이 왔으면은 사람들이 야, 조심해야 되겠다 이럴 텐데, 그게 아니라 광명의 천사처럼 미혹하고 속이니까 이것을 분별하고 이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기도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누리는 이 기도 외에는 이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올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도로 집중하는 달을 주셨는데 우리가 어떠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로 집중해야 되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오늘 초대교회가 붙잡은 언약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를 기록하였노라. 바로 갈보리산의 이 언약으로 기도에 집중한 거예요. 우리가 기도에 집중할 이 붙잡을 언약이 바로 무엇이냐? 갈보리산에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 언약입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모든 문제 끝내셨다, 해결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문제 해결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자요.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서 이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 근본 문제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의지하고 나아가면 됩니다. 이 갈보리산의 언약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이 사탄에게 속지 아니하고 하나님 자녀의 삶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지. 두 번째입니다. 이 초대교회가 붙잡은 언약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바로 메시아, 곧 구원자 그리스도가 되셨는데 삼 절이지요. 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삶을 이제 그리스도 붙잡고 나아가야 될 것인데 그 하나님 자녀의 이 여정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여정이다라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이 하나님 나라의 일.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 무엇입니까? 일 장 팔 절 가운데 나온 땅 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지는 이 여정인 거예요. 이 감람산의 언약, 이것을 붙잡고서 기도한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붙잡고 기도해야 될 것도 다른 것 없습니다. 예수님, 주님께서는 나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이제 나의 삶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계복음화 위하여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이 언약을 붙잡고서 초대교회는 기도한 것이지. 세 번째입니다. 어떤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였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 세계복음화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어, 우리가 보잖아요. 세계복음화는커녕 한 나라 복음화도 쉽지 않고요. 한 나라 복음화는커녕 우리 나라, 우리 민족, 우리 동네 복음화도 지금 쉽지가 않아요. 우리 동네 복음화도 안 되면서 무슨 세계복음화냐? 그쵸, 맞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우리 실력으로, 우리 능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의 능력은 안 되기 때문에 오직 성령, 이 능력으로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 마가다락방의 언약입니다. 이 오직 성령 충만이 임했던 이 마가다락방, 이 언약을 붙잡고 지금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인 거예요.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일, 오직 성령. 왜냐? 오직 성령이 임하면 권능이 임하니까요. 권능 임하면 증인이 되리라 하셨으니까요. 이 언약을 붙잡고 초대교회는 기도로 집중했던 거예요. 우리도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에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기도에 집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이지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천군을 보내어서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성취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떻게 하시느냐? 이제는 이 천군 천사를 파송해서 이 언약을 성취시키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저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결박되어지고 무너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말씀이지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할 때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이지요. 너희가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 역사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 번째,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중요한 언약들을 주시고서 이 초대교회 시작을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기도로 집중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요즘 계속 금토일 시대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금토일 시대 어떻게 해야지 제대로 하는 것입니까? 먼저 기도로 집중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올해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가장 먼저 무엇입니까? 하루 세 번 정시기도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가 아니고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월 십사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어집니다. 물론 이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는 따로 하지 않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만 있을 것인데요. 우리가 이 절기 가운데 보면은 어, 우리의 경건을 훈련할 수 있는 이러한 중요한 좋은 절기들이 있습니다. 이 이월 기도로 집중할 수 있는 중요한 절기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순절, 이 이제는 시작되어지는 이 이월에 먼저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초대교회와 같이 기도에 집중하여서 저 견고한 사탄의 진을 완전히 파하고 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 천군 천사의 이 도움을 받아 이제는 이 보좌의 축복을 누려 하나님 나라의 일 이루는 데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로 집중함으로써 초대교회와 같이 정말 이제는 이 현장을 살리는 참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에벤에셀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응답 누리는 우리 모든 에벤에셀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로 집중하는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붙잡고 초대교회와 같이 기도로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해서 가장 연약하고 배경 없었던 이 초대교회가 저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예루살렘을, 유대를, 사마리아를, 로마를 복음화시키며 살렸던 것처럼 우리도 이 지역을, 현장을, 민족을, 세계를 살리는 주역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에벤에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물어갑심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이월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사 기도로 집중하는 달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로 집중하는 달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에벤에셀 교회가 기도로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흑암 세력이 완전히 결박되어지고 무너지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이 기도로 집중하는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갈보리산의 언약을 붙잡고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로 집중하여서 저 흑암의 견관진을 파하고 이제는 정말로 아버지 이 기도로 집중하여서 예루살렘을 유대를 사마리아를 땅끝을 아버지 살렸던 이 초대교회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이 기도로 집중하여서 아버지 이 정말로 이 현장을 아버지 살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로 집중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집중할 수 있도록 주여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로 집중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저 초대교회의 아버지 시작과 같이 우리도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능력으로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흑암 세력 견관진이 완전히 그리스도 앞에서 무너지고 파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에게 새로운 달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사 말씀을 붙잡고 언약 가지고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로 집중하는 달 주셨사오니 우리도 초대교회와 같이 기도로 집중하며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던 초대교회와 같이 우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다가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권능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 되어지는 우리 에벤에셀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역을, 민족을, 세계를 복음화시키며 살리는 증인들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